Time to kill you and mix your mother's ass in
뭐지? 칼리나그 죽이기. 아야야야야야. 가까이 해봅시다. 이거 완전 개판이구만. 자, takedown. 죽였어. 아니, 안 죽었어. 왜 또 나오는데? 아야. 아, 이건 아니잖아, 조금. 아. 자. 아. 아, 어디서 막 미친듯이 쏘는데? 어딘지 모르겠냐. 아, 저기 있다. 아. 아이, 자. 아, 저기 있는데. 자, 맞췄어. 다시 takedown. Takedown. 자. 아, 아, 아. 아이, 도대체 칼리나그가 몇 마리야? 몇 마리야? 체력 봐도 안 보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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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아프다, 아프다. 진짜. 호랑이 죽이고. 아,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맞아라. 아유. 자, takedown. 아, 이렇게 못생겼어. 아이, 아이, 아이. 왜 안 죽어? 죽어 좀.
으. 이제 깨어난 건가? 뭐지? 어, 뭐야? 유마? 뭐야? 미션 완료, 보보.
Amita, Yuma's dead.
Oh, you killed the demon of Durgesh. Don't worry, Ajay. Pagan is next.
아, 이 여자 생각보다 비중이 안 커. 있는 듯 없는 듯 나오다가 끝나. 참나, 진짜. 진짜 있는 듯 없는 듯 나오다 끝났어. 두 번 나왔나? 결국 에이제이는 약 빨면 괴물이 돼요. 그게 진실이었어. 넌 안 뒤져지니? 뒤질 수가 없구나. 뒤질 수가 없어. 터치터치 하고 싶은데 터치터치 할 수 없어. 더듬더듬 하고 싶다고. 자, 골든패스 미션 다시 하러 나가자. 또 힘의 균형 미션인가? 아이, 멀다. 근데 롱기누스 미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골든패스 미션 하러 가죠. 롱기누스를 만나야 되는데, 어? 독수리 잡았다. 강 건너 불구경 이후에 맛있는 점심 식사. 독수리 고기. 꿩 먹고 알 먹고, 난 옆에서 빈대떡 붙여주면 먹고.
자, 롱기누스 오랜만이야. 사이비 아저씨.
I'm ready for more.
Ah, and the Lord said, who shall I send? And you answered, saying, I am here, send me. Your devotion pleases me greatly, but it pleases the Lord even more. Another lost sheep has been located. You know what to do.
Find 'em, follow 'em, get the diamonds and bring 'em back.
From the mouth of babes, you have ordained strength to still the enemy and become the avenger.
What verse is that?
The word of God does not always come in the form of chapter and verse. Where did you go?
뭔 소리야 갑자기 또. 높은 대가. 자, 밴티지 포인트에 도착하래요. 굳이 갈 거면 빨리 가야지. 자, 밀수업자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들키지 마십시오. 저기 지나가네. 밀수업자를 미행하라는데 이거 타고 미행이 되나? 일단 자 가는 길을 따라가 보자. 야, 하늘에서 보니까 뭔가 기분이 묘하구만. 기분이 묘하구만 정말. 쥐새끼 보는 느낌이야. 자, 도착한 것 같은데? 밀수업자 죽이라니까. 죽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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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는 거 쉽지 않지. 아니, 어렵지 않지.
뒤집어 엎어버리겠어. 나에게 유탄 발사기가 있으니까. 어디냐 또? 어딨어? 안 보이는데? 너 어딨니? 일단 쏴제껴볼까? 아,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어딨니? 안 보이는데 있지 말고. 됐다. 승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자, 밀수업자. 또 들어가 봐야겠지? 뻔하지. 블러드 다이아몬드 가져오래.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아, 아. 미치고 팔짝 뛰겠네. 자꾸 그러면 연속, 아이, 자꾸 그럴래. 자꾸 그러면 뒤집어 엎는다, 나. 엎는다고요. 뭘, 임마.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자, 블러드 다이아몬드 획득했고 느긋하게 뒤져주자. 돈 한 푼 한 푼이 소중하니까. 어차피 유탄 몇 방이면 훅훅 하는 거, 저것들. 안녕? 안녕? 들어와.
꼭 굳이.
Stand your ground! I'm invincible!
안녕?
You can't outrun a bullet!
아이, take down! 아이, 진짜. 나 니가 제일 싫어. 우주바이는 뭐야? 아, 이상한 물건 겁나 많이 들고 다녀. 진짜 보고 있으면. 이상한 물건 천지야, 그냥 가다가. 눈물의 석호. 또 모르는 장소 발견. 높은 대가 미션 완료. 그리고 여기 또 롱기누스 미션이 또 있어.
Rabi Rana here. I really need to work on my body. God damn, it looks good.
자, 또 십일 위 셰르파 캠프를 발견했네요. 아, 거의 저거 무서워, 무서워. 오늘은 왜 또 꽐라가 돼 계시나?
And the Lord said, who shall I send? And I said, I am here. Send me. I come from a land of death and misery. And I stood with the devil for so long.
아, 왜 또 울어?
This one, this one wanted travel documents to take his family someplace safe.
너 무슨 강철의 연금술사야?
And this one wanted malaria medicine for his sick child, and he tried to kill me.
무슨 현자의 돌 이야기하는, 이야기 듣는 것도 아니고.
Not blame.
너 왜 그래?
롱기누스는 연금술사였어.
No. There is still work to do. We are not finished. You know what you must do. And I know what I must do.
왜 나한테 무릎을 꿇고 그래?
Ephesians five eighteen. Do not get drunk with wine, for this is debauchery. But be filled with the Spirit.
그래서 결국 지 하기 싫은 거 나한테 짬처리하는 거잖아, 이건. 자, 다시. 결론은 지가 하기 싫은 거 나한테 짬처리하는 거였어. 또 들키지 말래? 또 어디로 지나갈라나? 저거구만. 내 유탄이 몇 개가 있냐? 또 미행하는 거고. 아, 나 이번에도 헬기 타고 싶어. 편하게 미행하고 싶다고. 이런 걸로 쫓아가봐야 무슨 소용이야. 헬기 타면 금방인데. 아우야, 누구 지키고 있냐. 그러지 마. 나 쟤, 쟤 조용히 쫓아갈 거란 말이야. 여기 잘못하면 걸리겠다. 그거 노리고 이렇게 만든 건가? 아야야야. 자, 죽이래. 맘 편하게 날 뛰어도 되겠구만. 자, 날 띄워줍시다. 뭘 보이면서 그래. Headshot.
아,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팠다. 아팠다, 아팠다, 아팠다. 아프다. 그만하자, 그만하자. 나 유탄 없다, 유탄 없다. 유탄 없다고. 천천히 우리. 천천히 이야기해보아요. 아, 또 왜 그거 타고 그래. 나 유탄 없다고. 없다고, 없다고, 없다고. 아이, 참 까다로운 아저씨. 거참나. 또 한 놈 있구만. 어딨어? Take down! 항상 이렇게 둔한 놈 한 명씩 있지. 일단은 나 유탄이 없는데 무기 얻어야 되는데 일단 내려가보자. 어떻게든 되겠지. Take down. 어, 안녕. 안녕. 자, 자, 자. 다이아몬드 어딨어? 여기 아니야? 아, 내가 쟤를 안 뒤지고 와서 없는 건가? 그런가 보다. 어디냐?
You can run away.
안녕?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야, 뭐야. 안 보이는데? 아니, 어디서 쏘는지는 알고, 알고, 알고 싸우자. 알고 싸우자고, 알고 싸우자고, 알고 싸우자고. 밀수업자를 안 뒤졌네. 바보같이. 밀수업자 어딨어? 아니, 뒤졌는데? 여기가 아닌가? 여기도 아닌데? 다이아몬드 내놔, 빨리. 아, 여기 있었어.
에헤이. 겁나 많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탈출하거나 모두 제거하거나 하라는데. 나와. 싸우자 일단. 아이야. 오늘의 작전은 땅굴 소년이에요. 아이, 나와라 좀. 나는 람보다. 아, 아, 이리 와. 이리 와. 고개 내밀어. 고개 내밀어. 내밀어. 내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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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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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애들이 날 위험하게 하네, 자꾸. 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보이잖아. 빨리, 빨리 들어오려면 들어오고 말람 말고. 그러고 있다 그거지. 너 거기 있으면 죽어도 나 못 볼 텐데. 이리 와. 거기 있지 말고.
He couldn't have just disappeared. Kale, you better run! Can't let him get away. It's an insult to the king.
빨리 와. 어여 오라고.
Too long since I have tasted blood.
아이, 저격수도 있잖아. 빨리 와.
Put you in my arrow. You ever had a hot knife up your ass? You will.